여러분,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나 아이돌 그룹에 대해 당연히 모두가 나처럼 좋아하겠지 라고 착각해 본 적 없으신가요? 회사에서 내가 제안한 아이디어를 이건 무조건 통과야 라고 맹신했다가 찬물을 맞은 적은요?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잘못된 합의 효과라는 대규모 착각에 빠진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? 잘못된 합의 효과는 내 자신의 신념, 태도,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보편적이라고 과대평가하는 심리 현상이에요. 우리는 보통 자신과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, 내 그룹, 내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내 주변, 세상 전체라고 착각하게 되죠. 그래서 내가 선호하는 정당이 당연히 선거에서 이길 거라고 믿고, 내가 싫어하는 음식은 세상 모든 사람이 싫어할 거라고 단정 짓습니다. 사실 세상은 당신의 생각보다 훨씬 더 다양합니다. 이 효과는 자기 확신을 높여주는 장점도 있지만 소통의 단절을 초래하는 치명적인 단점도 있습니다. 왜 내 말에 동의 안 해? 라며 타인을 비난하거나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이상한 소수로 치부하게 만들죠. 이제 그만 당신의 거울을 깨고 세상 밖으로 나오세요. 모두가 나 같다는 환상을 버리고 진짜 세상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때 당신의 시야는 훨씬 더 넓어질 겁니다.